ECC는 이화여대의 랜드마크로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건물입니다. 하지만 ECC 투명 유리창에 많은 야생조류들이 부딪혀 죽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학생들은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해왔는데 학교 측은 어떤 식으로 대처하고 있는지 김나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26일 ECC 앞 쇠솔새가 죽어 있습니다. 27일에는 울새, 30일에는 울새 3마리와 진홍가슴 1마리가 잇따라 사체로 발견됐습니다. EUBS가 취재를 나갔던 10월 8일에는 다친 촉새를 발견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그게 3마리, 4마리까지 죽었더라고요, 하루에. 오후에 또 나가보니까 다 뜯어먹어가지고 이제 이 꼬랑지 같은 데만 좀 남아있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죽더라고요.
ECC 투명한 유리창에는 하늘과 나무가 훤히 비칩니다. 새들은 이런 풍경을 장애물로 인식하지 못하고 유리창에 그대로 충돌하는 겁니다. 연구협력관과 학생문화관 등 다른 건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야생조류 충돌 사고를 조사해온 이화여대 소모임 윈도우스트라이크 모니터링에 따르면 2019년 5월 30일부터 올해 7월 18일까지 약 2년 3개월간 총 40종, 135개체의 야생조류가 이화여대에서 죽었습니다. 윈도우스트라이크 모니터링은 학교의 신속한 대처를 요구하며 이화의 바란다에 글을 작성했습니다.
현재까지 피해가 많이 확인된 ECC라든지 아니면 연구협력관, 그리고 현재 건축을 진행 중인 학관 같은 곳에 스티커나 아니면 필름 그리고 줄 등을 활용해서 저감 조치를 시행해달라는 것이 제안의 주요 내용입니다.
하지만 관리처 건축팀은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첫째는 ECC 건축가 및 교내 구성원과의 합의 문제였습니다. ECC는 유리면이 중요한 디자인적 요소로 작용하고 있어 테이프나 시트를 붙이려면 건축가 및 교내 구성원과의 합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둘째는 자재 및 공사 비용 문제였습니다. 건축팀에 따르면 자재비는 약 5,600만 원, 공사비는 약 2억 정도로 추산되어 섣불리 시공을 결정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충돌이 자주 발생하는 구간만 부분 시공하거나 정부의 지원을 받는 대안에 대해 학교 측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EUBS가 건축팀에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건축팀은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다며 입장을 보류했습니다. 올해 재건축을 시작해 2022년 완공되는 학관 역시 외관의 유리 면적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어 비슷한 문제가 우려됩니다. 새들의 무고한 죽음을 막아 이화가 새의 무덤이라는 오명을 벗을 수 있도록 이화여대와 교내 구성원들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EUBS 김나연입니다.